자, 오늘은 차를 사고 처음 주유해 보시는 초보분들을 위해 간단하고 빠르게 셀프 주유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무슨 일이든 처음 해보려면 왠지 긴장되고 그러죠? 긴장하지 마시고 요즘 기기가 워낙 잘 돼 있으니까 기기가 시킨 대로 잘 따라가면 됩니다. 먼저 자기 차의 주유구가 어느 쪽인지 인지한 다음에 주유구와 가까운 쪽에 차를 주차해 주세요. 그리고 꼭 시동을 꺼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 기기가 시킨 대로 시작해 볼까요? 먼저 정전기 방지 패드 터치를 해주시고 적립 카드가 있으시면 적립, 없으면 패스.
안전한 주유를 위해 정전기 방지 패드를 포인트.
그 다음으로 가장 중요한 휘발유인지 경유인지 선택을 해주셔야 됩니다.
원하시는 유종을 선택해 주세요.
헷갈리시면 꼭 주유구를 열어보시고 이 사진처럼 큰 글자로 표기해 놨으니까 꼭 확인하시고 주의하셔야 됩니다. 잘못 선택하면 안되니 집중해서 꾹 눌러주세요. 자, 그 다음은 결제 방법 선택을 하시고 금액이나 주유량으로 선택을 하면 됩니다.
원하시는 지불 방법을 선택하여 주세요. 원하시는 주유 금액이나 주유량을 지정하세요. 신용카드를 선택하셨습니다.
여기 신용카드 넣는 곳에 신용카드를 삽입하면 돼요.
신용카드 조회 중입니다. 신용카드 파란색 노즐이 경유입니다. 차량의 연료캡을 열고 파란색 노즐
그럼 이제 주유구를 열고 마개를 연 다음 이렇게 마개 걸이에 걸어주세요. 이제 아까 선택한 차량 유종에 맞는 노즐을 뽑아 주유하시면 됩니다. 보통 휘발유는 노란색 주유기, 경유는 파란색 주유기예요. 아주 가끔 다른 유종으로 넣으시는 분이 있는데 큰일 납니다. 보험사 불러야 돼요. 주유하실 때는 레버를 손가락으로 뒤로 당기신 다음 손잡이 아래에 보이는 여기 걸이에 걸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기름이 쏟아져 들어가면서 내 돈이 순식간에 사라지는 걸 보시게 됩니다.
주유가 완료되었습니다.
처음 주유하시는 분들은 혹시 노즐이 빠지지 않을까 싶어서 주유가 끝날 때까지 꼭 쥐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냥 걸이에 탁 걸어주시면 됩니다.
주유기 노즐의 주유기 잊지 마시고
주유가 완료되면 마개는 드르륵 소리가 날 때까지 꼭 잠궈주시고
고객님의 신용카드를
마지막으로 신용카드 회수하시면 끝납니다.
잊지 마시고 고객님의 신용카드를 빼주세요.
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꿀팁 영상으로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끝!